촉진자로서의 성장 집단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이라 그랬었어. 자, 이 문제 잘 좀 봐야 되는데 촉진자로서의 전문가 역할이 강조된다. 여러분, 촉진자라고 하는 것은 집단 사회복지 실천에 있어서 집단의 역학, 우리 다시 얘기해서 집단의 역동성을 활성화시키는 사회복지사 역할을 촉진자라 그래. 이거는 성장 집단이고 무슨 집단이고 상관없이 무조건 집단 사회복지사는 촉진자 역할을 해야 되는 거야, 무조건. 뭔 말인지 되세요? 다시 얘기하지만 집단 사회 무슨 성장 집단, 지지 집단, 무슨 집단 뭐 다 갈라놓고서 다 제쳐두고서 집단 사회복지사라고 한다면 무조건 촉진자 역할은 해야 되는 거라고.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성간의 상호작용이 중요한 도구가 된다. 이것도 뭐지? 우리가 뭐 이걸 집단 역학이라고 하는 거야, 상호작용을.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이 상호작용 안에는 의사소통 유형도 있고 집단 응집력도 있고 집단 문화도 있고 집단 규범도 있고 집단 가치도 있고 그래. 하위 집단도 있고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뭐라고 하더라고? 우리가 집단 역학이라고 하고, 이것도 성장 집단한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집단에 다 적용이 되어지는 것이다. 됐죠?